어? 오빠야, 어디 가? 또 나도 어디 가는 거야? 이번에는 오빠랑 떨어지기 싫은데 진짜 갈 거야? 어? 혼자 있는 건 무서운데. <laughs> 역시 싫어. 가지마. 응, 정말 가야 되는 거야? 알았어. 어? 맛있는 거 사올 거야? 어떤 거? 응? 먹을 거 싶냐고? 음, 오리나 오빠의 사랑? <laughs> 장난이지. 그럼 나 슈크림빵 먹고 싶어. 새하얀 슈크림빵이나 까만 초코우유랑 같이 먹으면 엄청 맛있어. 나중에 오빠도 같이 먹자. 알았지? 다녀와. 사랑해. 응? 혼자 집에 있는 거 이제 안 무섭냐고? 에헴. 오빠가 나한테 맡기고 갔다 온다는데 당연히 해야지. 우리도 이 정도는 할 수 있어. 에헴, 에헴. 다녀와, 오빠야. 기다릴게. 사랑해.